안녕하세요. 23학년도 봄학기 한국방송통신대학교 평생교육학과 진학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방송통신대학원 교육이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는 온라인 교육으로 직장과 겸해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둘째는 우수한 교수진으로 최고의 강의를 들을 수 있으며, 셋째는 등록금이 150만 원으로 일반 대학원에 비해 매우 저렴한 등록금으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배나 동료들이 다양한 경험과 현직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동문들로 유대관계가 좋다는 것과, 특히 방송대 평생교육사협회 가입으로 평생교육에 대한 정보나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21세기를 주도하는 그 대학 중에 하나가 한국방송통신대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학원 입학을 하려면 먼저 자기소개서와 연구계획, 정보화 능력을 기록을 하셔야 합니다. 기록을 해서 입학 원서와 함께 제출을 해야 합니다. 전 대학교 성적은 4.5 만점에 3.5 이상이면 학점은 안정적이라고 보고요. 자기소개서는 1500자 이내로 기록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사회 경험 및 경력, 학교생활 및 봉사활동, 또 앞으로 진로 계획 및 지원 동기 순으로 기록을 하시면 되고요. 연구계획은 학부에서 학업을 한 것을 토대로 관심 분야에 대하여 대학원에서 공부할 과목을 보시고 선정, 연구계획을 적으시면 좋습니다. 특히 해당 교수님의 연구 분야를 알고 지원을 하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정보화 능력은 온라인 대학이고 논문 작성을 위해서는 컴퓨터, 노트북 사용의 여부가 중요합니다. 학과나 정보화 능력에 해당하는 자격증이 있으면 기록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2차 면접은 6명의 교수진이 3팀으로 나누어 2명씩 교수님이 1대1로 5분에서 10분 정도의 면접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 면접 내용은 지방에서 서울로 세미나 참석하기가 힘들 텐데 가능할지 여부와 지방 국립대학교에서 대학원이 있는데 여기 지원한 이유, 현재 다니는 직장에 관련된 질문 두세 가지 정도, 또 대학원 교과 과정에 대해 봤는지, 관심 있거나 듣고 싶은 과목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원 평생교육학과 홈페이지 가시면 대학원에서 배울 교과목이 17과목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관심 있는 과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학원 진학을 하게 되면 어떤 것을 하고 싶은지, 방송대 대학원을 왜 지원했는지 여부, 진학 후 전공을 살려서 어떤 것을 해보고 싶은지, 평생교육에 생각나는 단어는 어떤 단어가 있는지, 학부 때 가장 생각나는 과목은 어떤 과목이고 이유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고요. 불합격 시 재도전한 의지는 있는지 여부, 자기소개하기, 평생교육학과 지원한 동기, 대학원에서 하고 싶은 연구 분야, 평생교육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평생교육학과의 특이성을 인정하겠는가, 학습, 또 동기, 모임, 세미나, 행사 등이 있습니다. 보유한 그 자격증과 평생교육 연관성, 또 직장 업무 형태와 평생교육과의 연관성, 교육과정을 잘 따라오겠는가 성실성에 대한 질문을 하고요. 이 내용 중에서 한 3가지에서 5가지 정도 질문을 하게 됩니다. 대학원 진학 동기 학업에 대한 그 내용과 졸업 후 진로 계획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직 교사나 교직 퇴직을 하신 분들이 전국에서 대학원 입학을 하기 위해 오기 때문에 그에 따른 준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졸업을 하기 위해서는 5학기 동안에 30학점 이상 이수를 하고요. 영어 독해 시험과 논문을 작성을 해야 합니다. 평생교육 중요성 인식이 되고 있는 시대입니다. 또한 평생교육이 발전하는 그런 단계라고 봅니다. 인생을 자기가 하고 싶은 분야에서 사회를 위해 봉사하고 아름다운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